안녕, 내 이름은 꿈돌이야. 여러분은 지구라는 행성에서 살지? 나는 간필라고 행성에서 살아. 지구는 나무도 많고 산도 높고 바다도 있지? 하지만 내가 사는 간필라고 행성은 주로 사막으로 되어 있어. 그래서 모래는 얼마든지 있지만 물은 아주 귀하지. 그리고 지구에는 해가 하나밖에 없지. 간필라고에는 해가 두 개나 있어. 하나는 노란색, 하나는 파란색이야. 노란 해가 조금 더 크지. 저녁 노을 속에 보이는 두 해는 너무너무 예뻐. 간필라고 행성은 지구에서 보면 백조라는 여름철 별자리에 있어. 바로 백조의 머리 부분에 있는 흰별이 간필라고 행성이 공전하는 별이야. 지구로 말하자면 이 별이 해가 되는 셈이지. 지구 사람들은 이 별을 알비레오라고 부르는데 앞으로는 꿈돌이 별이라고도 불러줘. 맨눈으로 보면 흰별이 하나지만 천체망원경으로 보면 노란 별과 파란 별 두 개로 보일 거야. 그게 바로 우리 파란 해와 노란 해야. 지구에서 봐도 노란 해가 조금 더 크지. 하지만 지구에서 보면 우리 간필라고 행성은 천체망원경으로도 안 보여. 지구에서 보는 해는 굉장히 밝지? 그러니까 해는 우주 멀리서도 보이지. 하지만 여러분이 사는 지구는 땅덩어리여서 빛나지 않으니까 우주 멀리서 보면 어두워서 안 보여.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등도 모두 안 보이고 해만 보이는 거야. 우리 간필라고도 알비레오를 도는 행성 중에 하나야. 천문대의 커다란 천체망원경을 이용하면 우리 간필라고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 하지만 우리가 안 보이게 해놨어. 어떻게 안 보이게 했냐고? 우리 간필라고의 과학기술로는 가능해. 나는 지구에 그중에서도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 다녀왔잖아. 그러니까 우리 과학기술이 굉장히 발전했다는 걸 알 수 있지. 내가 언제 대한민국에 갔었냐고? 아, 그게 지구 시간으로 천구백구십삼 년이었으니까 어린이 여러분은 아마 대부분 모를 거야. 천구백구십삼 년 대전에서 엑스포라는 세계적 행사가 열렸었는데 그때 여자친구 꿈순이와 같이 초청받았었거든. 세계 각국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대한민국의 대전이라는 도시에 모여서 정말 즐겁게 보냈지. 나와 꿈순이는 정말 행복했어. 엑스포가 끝난 뒤로 나는 한시도 지구를 잊은 적이 없어. 그리고 언제나 다시 지구로 돌아가고 싶어 했지. 나는 천체망원경으로 해를 찾아볼 때마다 바로 저 옆에 지구가 있을 텐데 하며 그리워했지.
아, 그런데 하나 이해가 안 가는 게 있을 거야. 뭐냐고? 지구 시간으로 벌써 삼십 년이 다 되어 가는데 내가 아직도 어른이 아니잖아? 그 이유는 우리 나이와 사람 나이는 다르기 때문이야. 우리 일 년, 즉 감필라고 행성이 파란 해와 노란 해를 한 바퀴 도는데 지구 시간으로 육 년이 걸려. 그래서 나는 아직도 여러분처럼 어린이인 거지. 감필라고 행성은 지구와 여러 가지가 달라. 우선 지름이 지구 절반밖에 안 돼. 그리고 내가 지구로 가면 체중이 약 두 배나 늘어나지. 이처럼 다른 행성을 방문한다는 것은 정말 재미있는 일이야. 사실 엑스포가 끝나고 나서도 나는 지구에 한번 몰래 다녀왔어. 어른들은 비행 접시를 유에프오라고도 하는데 그게 바로 우리가 타고 다니는 우주선이야. 그런데 왜 여러분들 앞에 나타나지 않고 몰래 다녀왔냐고? 그때는 그럴 수밖에 없었어. 나도 얼마나 여러분들을 만나고 싶었는데. 그 이유를 이제부터 이야기해 줄게. 나 꿈돌이는 사실 감필라고 왕국의 황태자야. 내가 황태자로 즉위하면서 우리 왕궁의 이름도 꿈돌이성이라고 부르게 되었지. 우리 왕족은 아름다운 꿈돌이성에서 행복하게 살았어. 이왕 말이 나왔으니 우리 왕족을 소개하지. 왕인 아빠와 여왕인 엄마는 삼형제를 두었는데 그게 바로 나, 그리고 형인 꿈수리, 동생인 꿈파리야. 형 꿈수리는 너무 술을 먹어서 나한테 황태자 자리를 넘겨주게 되었어. 동생 꿈파리는 싸움을 너무 자주 해서 부모님에게 혼나는 게 일이야. 하지만 정말 용감한 사나이지. 내 여자친구 꿈순이는 아주 착하고 자연을 사랑해. 하지만 꿈파리 여자친구 꿈자는 꿈파리보다 더 사나워. 꿈파리가 꼼짝 못하지. 꿈수리 형 여자친구는 사귀자마자 모두 도망을 가버려서 지금은 없어. 감필라고 왕국은 모래투성이인 감필라고 행성에서 물이 나오고 풀밭이 가장 넓은 오아시스 지역에 세워졌어. 왕국 중앙에 있는 호수를 팔 때 내가 제일 열심히 일을 했지. 그래서 그것을 꿈돌이 호수라고 불러. 우리는 호수를 더 만들어 여름에는 물놀이를 하고 겨울에는 얼음을 타며 즐겁게 놀았어. 우리 왕국은 정말로 행복한 나라였어. 우리는 성 근처 여왕의 언덕에서 여름에는 물썰매를 타고 겨울에는 눈썰매를 타며 즐겁게 놀았지. 형 꿈수리는 음식을 팔며 돈을 잘 벌었어. 그래서 형이 장사하던 거리 이름이 자연스럽게 꿈수리 거리가 되었지. 동생 꿈파리는 오락실을 경영하면서 꿈파리 골목을 주름잡았어.
꿈순이는 왕국 한 구석에서 동물과 식물을 키우는 농장을 경영했어. 꿈자는 식당을 운영하였는데 음식이 맛없다는 손님을 국자로 혼내주기도 했대. 꿈자 식당이 있던 거리의 이름은 자연스럽게 꿈자거리가 되었지. 이렇게 행복한 왕국을 등지고 탈출하자니 너무 슬펐어. 알비레오를 기준으로 하면 지구 반대 방향으로 먼 우주 공간에 블랙홀이 있어. 블랙홀이란 별의 시체라고 말할 수 있어. 끔찍하지? 빛을 잃은 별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런데 블랙홀은 중력이 굉장히 강해. 중력이 뭐냐고? 여러분이 공중으로 펄쩍 뛰어도 금방 땅으로 떨어지는 건 지구의 중력 때문이야. 즉, 지구의 중력은 여러분을 잡아당기는 힘이고 여러분의 몸무게를 만들지. 블랙홀 가까이에 다른 별이 있으면 잡아먹히고 말아. 블랙홀이 그 별을 쭉쭉 빨아들이는 거지. 그런데 재미있는 건 블랙홀이 별을 잡아먹을 때 엑스선이 나온다는 거야. 엑스선은 일종의 빛인데 우리 몸을 막 뚫고 나갈 정도로 강해. 병원에서 뼈가 다쳤는지 검사할 때 찍는 사진들은 모두 엑스선을 이용한 것이지. 우리 간필라고 행성으로부터 멀지 않은 곳에 있는 그 블랙홀도 옆에 있는 별을 빨아먹으며 엑스선을 내고 있어. 그러니까 그 근처에 가면 엑스선이 너무 강해서 여러분이나 우리나 모두 죽게 돼. 지구에서 보면 이 블랙홀도 간필라고 행성과 마찬가지로 백조 자리에 있어. 지구의 천문학자들은 백조 엑스원이라고 부르시더라. 블랙홀 백조 엑스원 주위에 거대한 소행성이 하나 있어. 그 소행성은 지구 친구들이나 우리 종족이 살기에는 환경이 너무 나빠. 그런데도 거기에는 아주 사납고 나쁜 인간들이 살고 있어. 이들은 우리와 달리 아무리 강한 엑스선을 쬐어도 끄떡 없었어. 하지만 더욱 나은 환경을 위해서 이들은 블랙홀 군단이라는 무시무시한 전투부대를 만들어 다른 행성들로 끊임없이 쳐들어갔지. 블랙홀 군단은 우리 간필라고 행성도 호시탐탐 노렸어. 앞에서 우리가 간필라고 행성을 안 보이게 만들어 놓았다고 말했지. 그것도 바로 이 블랙홀 군단을 속이려고 그랬던 거야. 하지만 그들은 속지 않았고 결국 간필라고로 쳐들어왔어. 우리는 평화를 사랑하였기 때문에 아무리 과학기술이 발달하였어도 무기를 만들지는 않았어. 그래서 전쟁에 지고 블랙홀 군단의 지배를 받게 되었지.
블랙홀 군단은 우리 간필라고 왕국을 침략하자마자 꿈돌이 성부터 점령하였어. 그리고 우리 왕족을 모두 체포하였지. 황태자인 나만 운 좋게도 탈출에 성공할 수 있었어. 하지만 너무 슬퍼. 나를 비행 접시에 태워 탈출시키면서 우리 왕국 백성이 둘이나 죽었기 때문이지. 블랙홀 군단의 추격을 피해 조그만 비행 접시를 타고 간필라고 행성 여기저기를 날아다녔지만 숨을 곳이 없었어. 그래서 나는 우주여행 프로그램 하나를 황급히 작동시켰지. 그 프로그램은 웜홀을 통하여 태양계, 지구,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로 가게 입력되어 있었어. 내가 옛날 엑스포 때 다녀왔던 웜홀을 선택한 것이지. 내가 도망갔던 때는 지구 시간으로 이천이 년이었어. 그때 마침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서는 커다란 축구대회가 열리고 있더라. 나는 대전에 갔다가 마침 대한민국이 이탈리아라는 나라하고 축구하는 것을 경기장 바로 위에서 비행 접시를 타고 봤어. 그런데 경기가 거의 끝날 때까지 영 대 일로 지고 있는 거야. 그래서 경기가 끝나기 직전에 대한민국 선수가 한 골을 넣어서 비기도록 내가 도와줬어. 내가 도와줬다는 말 누구에게도 하지 마. 경기가 끝나면 나는 얼른 땅으로 내려가 사람들을 만나려고 했어. 바로 그때 지구까지 쫓아온 블랙홀 군단이 나를 찾아낸 거야. 블랙홀 군단이 탄 거대한 비행 접시는 조그만 내 비행 접시를 공격하기 위해 몰래 다가오고 있었어. 하지만 바로 그때 축구 경기장 바로 위에서 화려한 불꽃놀이가 시작됐어. 대한민국 선수들의 승리를 축하하기 위해서 마구 쏘아댄 거지. 그런데 나중에 알았지만 블랙홀 군단은 그게 사람들이 자기들을 공격하는 것으로 착각했던 거야. 불꽃이 펑펑 터지니 그럴만도 하지. 그래서 블랙홀 군단은 일단 공격을 멈추고 도망갔던 거야. 블랙홀 군단의 추격은 끈질겼어. 나는 이리저리 피하면서 날아다니다가 자정이 지나서야 엑스포과학공원 뒤에 있는 우성이산에 몰래 내릴 수 있었어. 비행 접시를 숲풀 사이에 숨긴 후 산을 내려와 공원담을 넘었지. 물론 깊은 밤이어서 아무도 없었지. 놀랍게도 공원 한가운데에 내 동상이 서 있었어. 나는 얼른 동상 가까이 가서 자세히 살펴보았어. 바로 그때였어. 함성 속에서 어지러운 블랙홀 군단의 발소리가 들렸어.
꿈돌이 녀석, 멀리 못 갔을 것이다. 찾아라.
블랙홀 군단 장교의 커다란 목소리가 가까이에서 들렸어.
나는 얼른 내 동상 앞에 섰어. 그리고 안 움직이고 가만히 있었지. 세 명의 블랙홀 군단이 무기를 들고 내 앞을 지나갔어. 그중 하나가 동상을 바라보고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외쳤어.
종이님, 꿈돌이가 저기 있습니다.
그러자 장교가 소리를 질렀지.
바보야, 저건 동상이잖아. 큰 것은 꿈돌이고 작은 것은 어린 동생이잖아. 꿈팔인지 뭔지 동생이 하나 있어. 빨리 다른 데를 찾아봐.
정말 아찔한 순간이었지. 블랙홀 군단은 한빛탑 쪽으로 사라졌어. 한참 후 나는 조심스럽게 동상 옆으로 나왔지. 밤하늘에는 반달이 빛나고 있었지만 별들도 잘 보였어. 물론 알비레오, 아니 우리 꿈돌이 별도 잘 보였지. 그 주위에는 견우성과 직녀성도 밝게 빛나고 있었어. 나는 별을 바라보며 곰곰이 생각했어. 다시 간필라고로 돌아가자. 블랙홀 군단은 내가 도망을 갔기 때문에 다시는 간필라고로 돌아오지 않을 거라고 믿고 있을 거야. 바로 그 틈을 노리는 거야. 돌아가서 당당하게 블랙홀 군단에 맞서 싸우자. 나는 다시 돌아가기로 결심했어. 지구의 어린이 친구들을 한 명도 만나지 못하고 가는 것이 너무 서운했어. 나는 한동안 못 볼지 모를 지구에서의 밤하늘을 다시 한번 올려다보았어. 그리고 다시 우성이산에 올라가 숨겨놓은 내 비행 접시를 타고 하늘로 올라갔지. 아까는 도망가느라고 정신이 없어서 몰랐지만 아래를 내려다보니 강을 중심으로 너무 아름다운 야경이 펼쳐지고 있었어. 맞아, 저 강 이름이 갑천이었지? 갑천 주위에는 밤이 깊었는데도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소리를 지르며 즐겁게 놀고 있는 거야. 어쨌든 나는 다시 간필라고로 돌아와 블랙홀 군단과 맞서 신나게 싸워 이겼어. 그 이야기는 다음에 해줄게. 그럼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